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딜 봐라. 역시 원딜은 저렇게 죽어야지. 밥소리 스킨 버리고 다시 수영복으로 왔습니다.
골치 아프구만.
이거 인베 가야 되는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씨, 인베 가야 되는데 잠수하네, 개같은.
없어.
아니, 인베를 혼자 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어?
복수할 시간이군.
그냥 가자, 슈발.
살살 하라고 친구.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슈발 방풀 해볼라면 어? 해보라면 해봐, 엄마. 어? 죽여버리겠어. 존나 무섭긴 한데 한번 가보자. 에코면은
뭐자는 소리냐?
아이, 아, 진짜. 그냥 가.
소리 굴릴 시간도 없어.
너무한 거 아니냐? 먼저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피 개피.
Double kill.
와, 나이스.
Triple kill.
아이, 트리플. 어우, 나이스. 아, 근데 이거는 인베 가야 돼. 가는 게 맞아. 신드라가 아이디어가 좋았다. W로 먹는 거.
덤벼라.
진짜 1레벨에 그랩 버리고 한 거 진짜, 아, 현기증 나. 아, 결과가 좋았으니까 된 거야.
좀 사려.
불츠가 또 수호자로 또 한 방 살아가지고 다행이고. 에코 노플이고.
골치
바로 가자고. 노플이거든요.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쌤통이다 씨. 이번 판 스트레스 좀 풀자잉.
장난칠 시간 없어.
또 죽여, 또 죽여, 또 죽여. 또 죽여!
날뛰고 있습니다.
어? 안 죽어, 안 죽어. 저건 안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 저게 죽냐? 넌 새끼야 라인 못 먹을 줄 알아. 너.
살살 하라고 치니.
어우 씨. 걸렸나? 몰래 대포 먹었는데.
뭐하자는 소리냐?
대충 아무데나 끌어 그냥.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 시간 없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모임? 텔탄 거임? 너무 오래, 너무 오래 있었다. 근데 상대편 진영에 설계할 수 있게끔.
운이 같나?
에, 이건 내 실수. 괜찮. 징크스 킬 보이지? 아, 잠깐만. 아, 씨, 고양이 털 씨.
잘못 건드려.
아직 점멸 다 안 돌거든요? 아직도 노점멸이야. 아직도. 한 번 더 죽여.
다른 골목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누가들이라도
아, 나 씨. 괜찮아, 괜찮아. 아크샨 오는 것 같은데?
덤벼봐.
잘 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사려.
아크샨 조심. 아, 여기 있다. 엘수 카밀 잘하네.
고구마.
근데 결국에 아크샨도 딜교를 이기려면 E를 써야 되니까
장난칠 시간 없어. 할 시간이.
프리징 못하겠지? 와, 씨,
살살 하라고 치는.
여기까지 발걸음 했으면 이 정도는 먹어도 됩니다. 어? 그럼 정글은 뭐 정글이 짐승 새끼입니까? 먹고 살아야지.
생각나.
이것도 다 동선이야. 다 이거 한 캠프 파밍할 때 그 라인 밀어주는 거라고. 라인 밀어주면 고마운 줄 알아야지 이거. <clears throat> 수학적으로 봤을 때 내가 먹어도 top 입장에서도 이득입니다. 저거 라인 뭐야 프리징 당하면은 그 몇 마리가 타는데 경험치라도 먹잖아 저러면. 정글에 대해 너무 박해 사람들.
여전한 소리.
전령은 절대 주면 안 되는데.
이 그릇이
아니 왜 와가지고, 아니 왜 와가지고 빼꼼 내밀어 멍청아. 아 그냥 뒤로 좀 빠지지 씨. 아 아크샨 스킬 몰라?
뭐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아, 진짜 모르겠네 진짜. 아, 또 왔어? 왜 이렇게 빨리 와? 부활만 더럽게. 아, 스트레스 받아.
몸 좀 사려. 골치 아프구만.
아, 이거 징크스밖에 안 남았잖아 이러면. 아, 근데 나도 괜찮게 크고 있긴 해요. 되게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닌 것 같은데 그래도 먹을 건 먹으면서 돌아다녀가지고.
장난칠 시간 없어.
에코 아까 개피였거든? 궁도 없었고.
수할 시간이다. 쓸 시간이다.
무조건 전령은 내가 먹어야 돼. 에코가 먹으면 에코 지금 돈 벌 수 있는 수단이
살살 하라고
망해가지고 돈 벌 수 있는 수단이 없거든? 아, 근데 돌풍 진짜 오랜만에 사본다. 요즘에 그냥 무조건 철갑궁이어가지고.
이번 생각이라도 있어. 더 재밌으니까.
아니, 돌풍이 그 에코 상대로 되게 괜찮더라고. 딜 압박을 좀 많이 할 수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그 W도 좀 피하기 쉽고.
하자는 소리다.
야, 그래도 중요할 땐 끌어주네. 어? 그냥 중요할 때 잘하는 게 중요해요. 딱 필요할 때 끌어주네. 아, 이걸, 아, 나 이거 두 방 맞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왠지 징크스 궁이 사고 칠 것 같지 않아? 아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뭘 억울해. 억울할 것까지는 없지. 어차피 이기는데 게임, 그죠? 난 내가 죽고 우리 팀이 킬 다 먹으면 그렇게 기분이 좋던데.
담벼봐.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진짜로. 아 왜냐면 그러면은 나만 1인분 하면은 이기는 거 아니야 우리 팀. 잘 컸으니까. 돌풍에 궁이었으면 잡았을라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약해?
장난칠 시간 없어.
아니야, 돌풍이 철갑보다 더 세. 철갑은 흡혈이 붙어있잖아요.
한번 걸어볼까? 다른 골목이
쓰레쉬에 난닝구 하나가 좀 큰 듯. 쓰레쉬가 원래 스탯이 좀 구려가지고 잘 죽는데. 아, top을 좀 도와줘야겠다.
할 시간에
아, 근데 그렇게 터진 거 치고는 그렇게 많이 유리하진 않네.
살살 하라고 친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도 가고 있었는데.
마자는 소리.
나 요우무인 줄 알고 돌풍 썼어. 요즘 맨날 요우무만 가가지고.
내 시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이거 쓴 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딜 봐라. 역시 원딜은 저렇게 죽어야지. 저게 원딜이지.
생각이라도 있어.
한 방에 죽는 게 원딜이지. 아이, 시원하네.
덤벼봐.
<clears throat> 드래곤 갑시다. 아, 나씨. 드디어 조금 할만한 게임이네. 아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맨날 저 에코 자리에서 게임하다가 오늘 하루 종일 저 에코 자리에서 게임했어. 우리 bottom이 안정적이라니.
엉덩이.
우리 원딜이 안정적이라니.
머리 아프구만.
아, 눌렀는데 분명히.
장난칠 시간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분명히 눌렀거든?
시간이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전설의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살살 하라고 친구.
제압되었습니다.
허덩.
마자는 소리.
이 생각도 없어.
흐름이 끊긴 거지. 뭐 제가 뭐 이렇게 똥을 싼 건 아니잖아요. 흐름이 끊긴 거지.
우리 원딜은 안정적인데 정! 아, 아닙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뭐야 이거. 이 새끼 이거 칼 붙었다. 아 예, 이거 먹는다.
물고기지.
잡아 잡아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덤벼봐.
더블 킬.
이러면 내가 잘한 거지? 내가 에코 캐치했어. 잘한 건 맞지. 징크스는 딜을 한 거고. 아우 저 대포는 주고요. 전령은 미드에 박읍시다. top은 그냥 미니까 하나 남겨놓을게.
좀 사려.
<laughs> 밀수야 내 그브 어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솔직히 니 그브보단 낫다. 이제 좀 징수 나왔으니까 궁극기로 터트려 봅시다.
생존
어우 씨. 아 이거 손해인데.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에코가 씨, 야. 에코가 징크스만 두 번 잡아가지고 1,700원을 벌었어. 좀 억울한데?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죽을라나? 아, 못 맞췄네. <laughs>
살살 하라고. 하자는 소리냐?
아까도 좀 화끈하게 스마 쓸걸. 아씨. 오, 잘 끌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지자, 빠지자.
운이 좋은 것 같나?
아, 까비. 그냥 평타 스마, Q 스마 이렇게 스마 쓰면 되는데 너무 신중하게 쓰려고 하면 오히려 더 잘 뺏기는데. <clears throat> 그래도 우리 팀이 약간 죽은 애만 다 죽어가지고 여기 4death, 9death 이래가지고
좋은 생각이라도 있어.
좀 잘 컸어, 딜러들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덤벼봐.
좋아요. 신드라 블루 있고. 네, 저도 잘 컸습니다. 징크스의 어깨가 조금 가벼워졌을 거예요. 신드라도 잘 컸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
나이스. 아이, 뽑아, 뽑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또 뽑아, 또 뽑아, 또 뽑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예측을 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아니 미친놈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정글 캐리가 아니면 뭐냐고.
트리플 킬.
예측을 했잖아 저놈이.
파괴했습니다.
메라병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 더블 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이겼땅. 빨리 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빨리 깨! 나 간절해. 아, 드디어 이겼어. <laughs> 드디어. 나 진짜 열심히 했어. 안 던질라고 최선을 다했다. 아니 초반에 그렇게 터뜨렸으면 이겨줘야지 솔직히.
역시 어그로 핑퐁의 황제 앰비션 답다. 초반 인베 때부터 게임 끝까지 다 만들었다.
그러면서 다시 1층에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10월 6일을 적어두도록 하지요. 오늘 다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래도 4연패로 시작했는데 지금 반등해가지고 그래도 4승 4패나 3승 5패 정도로만 방어했으면 좋겠네요. 오늘 조금 안 되는 날이었던 것 같거든. 안 되는 날에 한 4승 4패나 3승 5패 정도로 방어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